찬미예수님, 저희 항동성당 성모소리애가 성무일도를 올리는 것은 성직자 및 수도자의 부모님들의 기도를 돕기 위하여, 이동 중에 기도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모든 가톨릭 신자들의 성화를 위하여 성무일도를 봉헌합니다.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형제 여러분, 우리는 하느님이 주신 이날의 끝맺음에 와 있으니 겸손되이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우주를 지어내신 창조주시여, 땅거미 지기 전에 기도하오니 밤에도 변함없는 자비 베푸사 우리를 이끄시고 지켜주소서. 우리 마음 자나깨나 당신뿐이니 꿈에도 당신만을 뵙게 하소서. 새날이 밝아오면 언제나 항상 당신의 영광만을 찬미하리다. 몸과 마음 튼튼하게 생명 주시고 우리의 몹쓸 열기 식혀주소서. 밤 깊어 무섭도록 캄캄한 속을 당신의 광명으로 비춰주소서. 성자와 위로자신 성령과 함께 세세에 영원토록 다스리시는 우리의 전능하신 아버지시여, 간절한 우리 기도 들어주소서. 아멘. 주 천주여, 당신은 인자하시고 자비로우시나이다. 주여, 귀를 기울이시어 들어주소서. 가난하고 불쌍한 이 몸 위에다 주께 바친 몸이오니 내 영혼 지켜주시고 당신께 바라는 이종 주여 살려주소서. 밤낮으로 당신께 부르짖고 있사오니 주는 나의 하느님 어여삐 여기소서. 내 마음이 당신을 향하여 있사오니 주여 이 종의 영혼에게 기쁨을 주소서. 주여 당신은 좋으시고 인자하시며 당신께 비는 자를 크게 어여삐 여기시오니 주님 내 기도를 들어주소서. 이 간구하는 소리를 여겨 들어주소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옵기에 괴로운 날 당신께 부르짖나이다. 하고 많은 신들 중에 당신 같으신 이 없사옵고 당신이 하신 일에 견줄 일도 없나이다. 주께서 창조하신 모든 백성이 다 오리이다. 당신 앞에 엎드려 당신 이름을 찬미하리니 과연 당신은 위대하시고 기적을 많이 하시오며 당신만이 홀로 하느님이시니이다. 주여 당신의 길을 내게 가르치시어 그 진리 안에서 걷게 하시고 내 마음을 이끌어 주사 당신 이름을 두려워하게 하소서. 하느님 내 주시여 이 마음 다하여 감사하리이다. 영원토록 당신 이름을 찬양하오리니 내게 베푸신 자비가 너무 크시고 지옥의 심연에서 내 영혼 건져 주셨음이니이다. 주여 거만한 자들이 당신을 거슬러 일어났으며 강포한 무리 내 목숨을 노리고 있사오며 그들의 눈앞에는 당신이 보이지 않았으나 주여 당신은 너그러우시고 어여삐 여기시는 하느님, 진노하심 더디시고 자애와 진실이 충만하시니이다. 나를 돌아보시와 불쌍히 여기소서. 이 종에게 당신 힘을 내리옵소서. 당신 종의 자식을 구하여 주소서. 나를 아끼시는 표적을 내리소서. 주님 날 도우시고 위로해 주심을 내 원수들 눈여겨보고 부끄리게 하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 천주여 당신은 인자하시고 자비로우시나이다. 하느님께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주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살아있든지 죽어있든지 당신과 함께 살 수 있게 하시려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주의 손에 내 영혼을 맡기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진실하신 주 하느님이시여, 당신은 우리를 구원하셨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주의 손에 내 영혼을 맡기나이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낮 동안 우리를 활기 있게 하신 주여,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리니 자는 동안도 지켜주시어 편히 쉬게 하소서. 주여 말씀하신 대로 이제는 주의 종을 평안히 떠나가게 하소서. 만민 앞에 마련하신 주의 구원을 이미 내 눈으로 보았나이다. 이교 백성들에게는 계시의 빛이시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되시는 구원을 보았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낮 동안 우리를 활기 있게 하신 주여, 그리스도와 함께 있으리니 자는 동안도 지켜주시어 편히 쉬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주여, 이 몸을 편히 쉬게 하시고 우리가 오늘 애써 뿌린 씨가 영원한 열매를 맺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천주여, 이 밤을 편히 쉬게 하시고 거룩한 죽음을 맞게 하소서. 아멘. 구세주의 존귀하신 어머니, 영원으로 트인 하늘의 문 바다의 별이여, 넘어지는 백성 도와 일으켜 세우소서. 당신의 창조자 주님 낳으시니 온 누리 놀라나이다. 가브리엘의 인사 받으신 그 후도 전과 같이 동정이시니요 죄인을 어여삐 보소서.